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은 트리플에스 채원님 메이크업 해볼 건데 요런 오밀조밀 토끼상의 쿨핑크톤 색감 보고 싶다는 요청이 정말 많았는데 채원님 메이크업 룩에서 눈에 가장 띄는 세 가지가 있는데 완전 울먹 도화 느낌의 색감, 그리고 완전 훅훅 찢어놓은 언더트임, 마지막으로 진짜 작고 오똑한 코끝이거든요. 제가 오늘 포인트 하나하나 찝어가면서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줄게요. 채원님을 보면 미간 쪽은 좀 쿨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음영을 잡아주고 코끝은 진짜 확실하고 또렷하게 모양을 조각내주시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노베브 불디시 사용해줄 건데 제가 평소에도 요 1호 토프 그레이를 히펜이 날 때까지 정말 야무지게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짝꿍으로 쿨 뮤트빛 쉐딩팟까지 기획 세트로 출시되는데요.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는 2in1으로 볼륨과 음영을 한 번에 잡아주는 만능 팔레트인데요. 0호 쿨 그레이는 밝은 피부톤과 뉴트럴한 음영감을 잡아주기 좋은 쉐딩 컬러예요. 1호 토프 그레이는 노란기 없는 taupe 컬러가 윤곽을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쉐딩 컬러예요. 2호 뉴트럴 브라운은 데일리한 음영 브라운 컬러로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기획 세트 속 쉐딩팟은 cool mute톤 포트 타입으로 텁텁함 없이 스미듯 자연스러운 컬러가 내 얼굴 그림자처럼 밀착되는데요. 먼저 쉐딩팟 사용해줄 건데 제가 국내에 있는 크림 타입이나 스틱 타입을 거의 다 사용해봤는데 그중에 가장 노란기 없이 쿨한 애쉬빛으로 올라와서 뭔가 투명하게 파우더 타입 올리기 전에 자연스럽게 연출하기 좋았고 얘가 진짜 입자 고운 컨실러 같거든요. 완전 잘 녹는? 그래서 손가락으로 사용했을 때도 진짜 컨트롤하기 완전 쉽고 이 짝꿍 브러쉬가 이번에 같이 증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 코렉터 브러쉬 제가 평소에도 블러셔 브러쉬로 너무 잘 사용했던 거 아시죠? 얘는 그냥 만능 브러쉬야. 나비존이나 코 쪽에 모공 채우기도 좋고 블러셔 바르기도 좋은데 이런 스틱 타입 쉐딩 바르기도 너무 좋다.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손바닥에 양 조절 살짝 해주는데 진짜 자연스러운데 완전 쿨하죠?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안쪽으로 이 코끝 잡아주고 이 옆쪽 라인 잡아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아무리 코끝이랑 콧대를 진하게 넣어도 이 옆쪽이 좁고 뭔가 자연스럽지 않으면 그냥 뚱뚱해 보여. 미간까지 진짜 스치듯이 자연스러운 음영 넣어줄 건데 제가 평소에도 스틱 쉐딩을 진짜 잘 사용하는데 뭔가 한 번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전으로 못 돌아가. 이 스틱 쉐딩과 파우더 타입 쉐딩이 만났을 때 내 원래 진짜 같은 진짜 또렷한데 자연스러운 음영은 이 두 개를 레이어링 했을 때만 나와. 그리고 저처럼 옆광대가 살짝 아래까지 내려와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훨씬 더 위쪽 위주로 이런 C자 모양으로 들어와주기. 진짜 맑아, 투명해. 피부 밝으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아. 이제 1호 taupe gray 사용해줄 건데 코끝 위주로 조각 내면서 음영을 들어갈 거거든요. 제가 원래 <laughs> 쓰는 팔레트에 여기 좀 더 연한 컬러 사용해서 아까 크림 타입 사용한 거랑 똑같이 내가 원하는 영역보다 좀 더 안쪽으로 훨씬 좁은 U자를 진하게 넣어주고 그대로 올라가. 이 좁은 라인 그대로 콩콩콩콩 두드려가면서 올려도 이 뭉침이나 이 얼룩 없이 딱 잡히거든요. 이 진한 컬러를 여기 끝쪽 날에 묻혀서, 제가 비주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끝부분에 비주를 살짝만 더해주면 코끝이 길게 좀 내려와 보이죠? 해준 부분, 턱끝 좀 더 짧아 보이게. 그리고 이렇게 코가 진짜 조그맣게 표현을 하려면 쉐딩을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볼륨 파우더 사용해서 내가 원래 갖고 있는 음영감을 지워줘야 되는데 저는 이 두 가지 타입 다 사용할 거고, 먼저 이렇게 살짝 둥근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서 이 옆쪽 콧볼 훨씬 안쪽으로 잡아주기. 그러면 이 안쪽이 좀 더 모여 보이면서 콧볼이 사라져 보이거든요. 그리고 노베브 볼륨 파우더 자체가 완전 가볍고 얇은 파우더 타입이 아니라 진짜 확실히 음영감을 잡아주는 살짝 커버력 있는 타입이라서 정말 잘 올라가. 이렇게 하니까 아까보다 이 옆면적이 훨씬 좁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 백모 브러쉬 옆면 사용해서 이 코끝에 하이라이터 무펄로 잡아주기. 이렇게 이 브러쉬 자체가 너무 큰 걸로 코끝을 잡아보면 코가 뚱뚱해 보이니까 이 얇은 걸로 슬슬 쓸어가면서 모양 잡아주기. 아주 만족스러워. 살짝 나경님 코랑 진짜 비슷하다니까 느낌이. 진짜 좁고 작고 높고. 제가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나 커버 메이크업 할 때 빼놓지 않고 하는 세 가지 쉐딩 루틴인데 여러분도 이번에 노베브 무신사 단독 기획 세트 꼭 get하셨으면 좋겠고, 최초 공개되는 쉐딩팟은 1월 14일 수요일부터 20일 일요일까지 진행되고요. 최대 30% 할인율에 쉐딩 팔레트 1개 구매 시 요 쉐딩팟이 증정되고 2개 구매하면 쉐딩팟에 코렉터 브러쉬까지 증정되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바로 하이라이터도 해주고 들어갈 건데 요 쿨한 화이트빛 사용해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위쪽에 조그만하게 아까 이 짜끄만하게 해준 거에서 빛을 받는 부분이 좁아지니까 훨씬 얇아 보인다고. 중앙 부분도 진짜 얇고 자연스럽게 한번 빛 넣어줄게요. 브로우는 사실 앞머리를 내릴 거여서 그냥 일자 느낌만 한번 내주고 진하기나 너무 밝거나 하지 않게만 해주고 브로우 마스카라로 톤 한번 맞춰줄게요. 저는 오늘 메인 팔레트 이 두 가지 사용해줄 건데 첫 번째 컬러랑 아래 컬러 사용해서 좀 맑은 핑크빛으로 눈두덩이 너무 탁하지 않게 색감 넣어주고 두 번째 컬러랑 그 아래 컬러 섞어서 애교에 좀 더 진하게 색감 넣어줄게요. 그리고 뒤쪽을 훨씬 많이 내려서 이렇게 블러셔인가 싶을 정도로 내리기. 애교살은 이 중앙에서부터 일자 느낌으로 뒤쪽으로 좀 더 처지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블렌딩도 살짝. 그리고 팔레트에 있는 붉은 음영 컬러로 눈 앞머리 쪽에 좀 더 둥근 느낌의 음영감 높게 한번 그려주고 underline도 밑트임 해주기. 중앙에서 뒤쪽이 가장 진하고 이 애교살 라인처럼 뒤쪽으로 좀 빼줄게요. 또 라인 가이드도 축 처져 보이게 빼주기. 이 앞쪽 좀 도톰하게 채워주고 이 몽고주름이 있는 듯 없거든요. 살짝만 잡아주면 이 둥근데 너무 뾰족해 보이지 않게. 그리고 꼬리는 제가 평소에는 그냥 아래로 내린다 느낌이면 얘는 아래로 각도를 이렇게 꺾어서 쭉 내린다 이 느낌으로 완전 아래로 평소보다. 이 깜빡 11mm 사용해줄게요. 눈동자 앞부분부터 이 속눈썹 풀 마를 동안 언더 마스카라 해줄게요. 언더가 진짜 풍성하고 완전히 긴데 우선 밀크터치로 결을 잡고 그 다음에 이 홀리카로 진하게 꼬리 뒤에만 좀 더 처져 보이게 이렇게 붙여주기.
Baby, I can believe it. 이렇게 미를 다녀왔어. 하루 종일 Day 어쩌다인지 또 모르게 쓰러졌어. 또 끌어안게 만들어 you. 끝없이 헤매다 다시 chasing you again. You 잡힐 듯 스치듯 하다 미끄러져.
좀 더 로즈빛 도는 애로 이 밑트임을 좀 또렷하게 잡아줘야 되는 것 같고 좀 중앙 부분도 일자, 일자. 그다음에 살짝 펄이 있는 걸로 여기 중앙에 은은한 펄감 넣어주기. 너무 막 글리터스러운 거 말고. 여기에 포인트 하나 더! 컨실러 펜슬로 앞에 살짝 띄워서 이 눈 쪽 앞쪽을 좀 둥글게 음영을 넣어줬잖아요. 그런 것처럼 너무 낮고 뾰족하지 않게 이 둥글 라인 한 번 더 커브 잡아주기. 이 언더 밑트임도 컨실러로 살짝만. 앞머리 살짝 정리하고 왔는데 블러셔는 첫 번째 있는 컬러들 사용하는데 요 비율이 더 많게. 앞볼 위주로 깔아주고 섀도우랑 연결되는 느낌인데 화사하게. 그리고 여기 진한 컬러 두 개 섞어서 이 꼬리에 붙여서 좀 더 진하게 코끝에도 넣어줄게요. 여기랑 연결돼서 아까 말한 그 도화 느낌의 축 처지고 울먹한 게 더 강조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애교살 진하게 그렸다고 생각하는데 살짝 아쉬워서 중앙부터 뒤쪽만 좀 더 강조. 이렇게 해주고 이 눈동자에서 코 중앙 쪽에 작지 않은 점. 입술도 좀 매트하게 핑크핑크 느낌으로 발라줄 건데 위아래로 좀 둥근 느낌이고 여기 외곽 쪽도 너무 날카롭게 빠지지 않게 좀 둥근 느낌 살려주면서 우선 벨벳 틴트로 살짝 자연스러운 느낌을 안쪽에 넣어주고요. 쿨쿨한 꽃 진달래 같은 애를 중앙에 밝히기. 요 밝은 애만 딱 쓰면 되게 촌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랑 같이 썼던 걸로 레이어링하면 훨씬 이 웜 톤도 잘 붙게 바를 수 있어. 그리고 외곽 라인 살짝만 정리.
이렇게 하면 트리플에스 채원님 메이크업이 끝이 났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노베브 쉐딩팟과 팔레트 프로모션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시고 보고 싶은 메이크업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Baby, you're my